현철아 할까? 아, 잠깐만. 아니, 그 일단은 현철이가 오늘 본인 지금 아무것도 모르고 있어 지금. <laughs> 근데 진짜 하나도 몰라 진짜로. 이거 꾸민 거 아니고 진짜 몰라.
뭐가?
이번에 말도 안 되는 미션 사다리라는 거 하는 거 알아 너?
몰라.
그래서 내가 뭐 녹차 마시러 보성 가기, 햄버거 먹으러 미국 가기 이런 거 있단 말이야. 근데 내가 그게 걸렸어. 두 번, 두 번 걸렸어.
아, 진짜.
그래서 보성 하나 걸리고 이번에는
뭐 걸렸는데?
핵불닭볶음면 면 근데 내가 진짜 동네를 아무리 찾아 돌아다녀도 핵불닭볶음면이 없는 거야 우리 동네에. 진짜 아예 없어. 그래서 이제 이 뱀파이어치킨 삼 단계를 준비했습니다.
매운 거야?
삼 단계?
응.
음, 아, 엽떡 초보 맛 정도?
엽떡?
음.
나 초보 맛은 먹지.
음. 단품 삼 단계라고 나와요. 이름 나온 사람이 세 조각 먹기야.
그래?
아! 아! 아, 나, 내가, 내가 뭐 하면은 너가 한 조각 봐줄래?
음... 뭐하지? 아니 내, 어, 내 얼굴에 대지 말고. 아, 내 얼굴에 대지 말고 여기 대라 저기.
아니, 여기다 안 하면 어떡해.
아, 내 얼굴에 왜 대?
그럼 이렇게 해야 돼?
어.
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?
어.
자, 일단 한번 먹어볼게요, 여러분들. 아니, 나도 이거 진짜 처음 먹는 거거든?
한 입 크게 물어라.
한입 크게 물라고?
응.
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
침 나온다 근데.
여기 기름 떨어져.
기름?
기름이야, 캡사이신이야.
하나, 둘, 셋.
어? 생각보다 괜찮은데? 그치?
아, 입술.
어, 잠깐만. 아. 어. 잠깐만.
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. 아! 입 벌려. 아! 오케이. 난 쓰레기야. <laughs> 뭐가 안 돼요. 맛있지, 현철아. 왜 눈물 나.
어.
아, 현철아 할까? 아, 잠깐만. 진짜 지금 땀이 진짜 너무 많이 나. 먹는 동안만 내릴게요.
뱀파이어는 감각 없는 남규의 코도 고통스럽게 만들어주는구나.
너 웃기니?
아유.
안 내면 끼순 가위바위보. 아!
찍어서 아 앞으로 와서 흘리니까 아 아이고 이거 잘 먹는다.
아.
우리 이거 다 먹어야 돼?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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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만 먹어, 그만 먹어. 우리 두 조각만 먹으면 돼.
한 조각만 더 먹자.
그거 먹어. 난 안 먹을래. 아, 이거 적당히 매워야지 이게. 야, 이거 진짜 아닌 것 같아. 이게 막 미치게 매운맛이긴 한데 적당히 맛은 있어.
맛있, 맛있었는데. 맛있게 맵다.
제가 정리해드릴게요. 제가 신길동 매운 짬뽕, 디진다 돈가스, 뱀파이어 삼 단계 제가 다 먹어봤잖아요. 제일 매운 건 디진다 돈가스고요. 그 다음으로 짬뽕이랑 조금 비슷한 것 같아요. 제가 볼 때 이 삼 단계가 삼 단계가 짬뽕이랑 비슷한 것 같아요. 그 신길동 그, 아, 죽음의 짬뽕 아시죠? 아, 저 지금 말을 못 하겠어요. 지금 방송 포기 상태예요. 지금 최초로 말을 못 하겠어요 지금.
아, 이거, 아 근데 이거 이것도 뜨거워가지고 매워.
콜라 갖다 줄까?
아니.